안녕하세요. 김형윤입니다. 오늘이 유월 십날인데요. 유월 십일은 우리나라의 근현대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두 개의 커다란 사건이 일어난 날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지금부터 구십오 년 전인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십날 일어났는데요. 조선의 마지막 황제이셨던 순종 황제가 승하하시고 그분을 마지막 안장하시는 인산일이었습니다. 그날을 기점으로 해서 전국의 대학생들이 결집하고 일본의 강점에 대항하여 조선의 자주 독립을 부르짖고 일어난 만세 사건이 바로 유월 십날 육십만세 사건인 것이죠. 이 일에 전 민족이 거족적으로 하나가 됐고 국내외를 망라하고 조선에 대한 독립을 꿈꾸면서 육십만세 사건이 일어나게 된, 촉발된 날이 바로 구십오 년 전 유월 십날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부터 삼십사 년 전인 천구백팔십칠 년도 유월 십날 일어났는데요. 당시 대통령이었던 전두환은 군부의 세력을 등에 업고 그는 무자비한 독재를 하는 정권을 이루게 되죠. 여기에 항거한 젊은 학생들이 또한 일어나 이 나라의 진정한 자유와 민주화를 부르짖으면서 운동하고 일어났을 때 전두환은 무자비하게 탄압을 합니다. 그런 와중에, 그런 과정에서 박종철 군이 고문당하다가 죽는 고문치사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또 시위하고 있던 학생들 가운데 경찰이 쏜 최루탄에 맞아 이한열 군이 사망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박종철 군의 고문치사 사건과 이한열 군의 사망 사건이 도화선이 되어서 그래서 <clears throat> 전역으로 전국적으로 퍼지면서 학생들을 중심과 주축으로 한 진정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게 돼서 우리는 삼십사 년 전 유월 십날 그날의 사건을 육십만세 운동이다, 혹은 병인년에 일어났다 해서 병인만세 운동이다, 이렇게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도 육십만세 사건과 천구백팔십칠 년도의 육십 민주항쟁, 이 두 가지는 우리나라 근현대사에 있어서 대한민국의 독립을 그리고 진정한 이 나라의 자유와 민주화를 앞당기는데 커다란 공헌을 한, 세계 사회에서도 그렇게 인정을 받고 모범이 될 만한 사례로 꼽히는 두 개의 중요한 운동이라고, 그리고 항쟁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 선조들의 흘린 피와 그리고 선배들의 희생을 대가로 해서 오늘날에 이런 정말 세계에서 유례가 없을 정도로 찾아보기 힘들 만큼 빠른 고속 성장을 이루었고 아름다운 민주화를 이룩한 국가로, 모범 국가로 인정을 받고 있는 것이지요. 이런 그들의 고결한 숭고한 희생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와 민주, 평화를 우리는 잘 지켜낼 의무와 거룩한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알려진 중국의 소설가 가운데 루쉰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이런 말을 남깁니다. 본래 희망은 있다고도 할 수 없고 없다고도 할 수 없다. 그것은 땅 위의 길과 같은 것이다. 본래 땅에는 길이 없었다. 그러나 한 사람이 먼저 가고 그곳으로 많은 사람이 가면 그것이 곧 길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땅에 사실 길은 없었잖아요. 근데 누군가 그 길을 먼저 가고 그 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많은 사람이 가다 보면 바로 그곳이 길이 되듯이 우리가 뜻을 같이하여 이 나라의 진정한 독립 그리고 참된 평화와 자유 민주를 위하여 온 국민들이 온 백성이 하나가 돼서 나가면 그것이 바로 역사의 길을 남을 만한 그런 아름답고 의미 있는 길이 되는 것이죠. 바로 그런 초석을 놓은 두 개의 중요한 사건이 천구백이십육 년 육시 만세 사건, 천구백팔십칠 년도의 민주항쟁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스스로 가리켜 말씀하기를 내가 곧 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길이십니까? 죽음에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길이시며 절망에서 소망으로 나가게 하는 길이시며 심판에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길이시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로 이르게 하는 생명의 진리의 길 되신 분, 바로 그분이 주님이시죠. 우리가 그 길 되신 주님을 따라 순종하며 함께 간다면 우리는 영원의 생명의 길로 갈 수 있게 된 것이고, 우리만이 아니라 아직도 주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과 그리고 주님을 모르는 다른 열방과 다른 민족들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전 세계 모든 민족이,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이 다 길 되신 주님을 따라 함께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일에 쓰임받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유월 십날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나라를 사랑하고 그리고 민족에게 본을 보이고 이끌어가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런 길 되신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을 보냅니다.